다리는 이천칠 년부터 다문화 사업을 지원해 오고 있는 하나금융그룹, 이제 금융업계에서는 최초로 만든 센터입니다. 여기서는 일반 시민과 다문화 가족들이 서로 소통하고 친구가 될 수 있는 공간입니다.
나눔은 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세상을 아름답게 변화시키는 힘. 어렵고 그리고 소외된 곳에 사랑을 나눔으로써 그곳이 아름답게 변화되는 그런 부분.
이제 외국인들 어려운 점 저희도 다 보면서 어디 어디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다 안내해드리고요. 손님들도 엄청 좋아하고 저희들도.
연탄 구멍이 몇 구멍인 줄 아십니까? 이 스물두 개랍니다. 그 행복이라는 한자 획수가 또 스물두 획이랍니다. 그 연탄이 아닌 행복을 이렇게 배달한다는 그런 기분으로 했거든요. 그래서 그날이 참 기뻤습니다.
개인이나 내지는 기업이나 국가도 혼자 갈 수는 없을 거거든요. 하나금융그룹의 사회공헌 활동이 지금도 잘 하고 있고 앞으로도 더 잘할 것 같지만 나중에 국가, 나라와 함께 갈 수 있는 중요한 그런 한 큰 디딤돌 내지는 지지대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.
사랑합니다. <laughs> 그건 뭐.